2024년 11월 5일 오전 7시 31분 오늘의 5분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글. 무한한 지혜, 더 큰 행복을 위해 살아갑니다. 고통과 다툼 속에서도 기쁨과 평화가 가득함을 알아차려봅니다. 지금 마음은 일어나기 전에 꿈도 꾸었네요. 꿈을 꾸었고 또 <clears throat> 일어나서 잠을 깨어서 그 꿈에 대한 내 생각, 나의 두려움, 이런 것들, 그런 거를 좀 연관시켜 보고자 했습니다. 예전에는 악몽 같은 거, 그런 거 꾸기 싫다, 그런 생각을 했는데 요즘은 악몽이라고 생각되는 것이 악몽이 아니었으면 좋겠다.
거기에 있는 의미, 나의 두려움, 내가 공포스럽게 느끼는 것, 그 이유, 이런 것들을 좀 찾아보고 싶다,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예전에 꿈에 대한 수업을 들었을 때 꿈에 나타나는 모든 타인들이 다 나라는 얘기를 해가지고 그게 뭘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 생각을 해보면 그 인물들이 다 내가 만들어낸, 내가 보고 있는 그런 존재들이잖아요. 그래서 꿈에서 내가 있다면 나뿐만 아니라 그 모든 사람들 그리고 상황들 그런 것들이 다 내가 만들어낸 그런 것이니까 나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겠구나. 그런데 삶도 나라는 그런 얘기, 그게 또 받아들여지지가 않았는데 조금씩 조금씩 타인도 다 내가 보고 있는 거잖아요. 타인이 보는 내가 정말 내가 아니듯이, 아니라고 생각이 되듯이 내가 보는 타인도 그게 정말 그 타인이 아니잖아요. 내가 보이는 타인은 다 내가 보는 것이니, 나만이 보는 것이니 나라고 할 수도 있겠고, 세상도 마찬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그런 말들이 와 닿아간다고 해야 될까요? 네, 그런 거를 삶으로 느끼는 것이 나쁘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5분 명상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마음은 네, 자고 일어나서 별 느낌, 감정이 별로 없었는데 지금도 별로 없지만 또 얘기를 하고 나니까 좀 약간 개운한 느낌 더하기 살짝 무거운 느낌도 있네요. 시작하겠습니다.
맺음글. 살아감의 지혜로 고통이 곧 평화임을 알아갑니다. 내 마음을 조금 더 열어 모든 것에서 지혜를 배웁니다.
네. 오늘은 생각이 굉장히 많이 <laughs> 많고 그러네요. 생각이 많아서 좀 피곤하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 그런 마음이 드네요. 네. 모든 것에서 지혜를, 모든 것에서 편안함과 평화를 알아보는 그런 하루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